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음 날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지금 일곱 시 오 분이거든요. 오늘 새벽 다섯 시 반에 깨가지고 조식은 뷔페라고 하더라고요. 가이세키가 아니라. 조식을 먹고 왔어요. 굳이 삼천 엔이나 하는데 너무 뷔페가 종류도 많이 없고 생각보다 조금 별로였어서 추천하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막 지금 배도 너무 아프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아래 내려가서 대충 먹었는데 제가 컨디션이 좋았으면은 절대 먹진 않았을 것 같아요. 제가 하코네에 오게 된 거를 간략하게 얘기를 하자면 저는 디지털 하코네 프리패스라는 걸로 오게 됐고요. 삼 일권으로 끊어서 육천오백 엔에 결제를 했습니다. 근데 이 안에 원래 여기까지 오는 전철비가 다 포함이 돼 있는데 저는 로망스카라는 게 너무 타보고 싶어가지고 편도 천백오십 엔을 내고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로망스카를 타고 왔어요. 로망스카 처음 타봤는데 되게 좋던데요. 되게 쾌적하고 한 시간 반 만에 이렇게 하코네에 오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어, 열차 예약할 때 보면은 그 시간 옆에 열차 기종이 같이 써 있거든요. 그 기종에 따라서 뭐가 조금 조금씩 다르다고 하는데 제가 탄 빨간색 지에스이 그게 가장 최신 기종이기도 하고 가장 깨끗하고 뭐 쾌적하고 뷰도 되게 제일 좋다. 이게 창문이 커서 뭐 이런 후기들을 봐서 저도 지에스이 열차로 탔는데 다른 열차를 타보지 않아가지고 제가 이제 막 비교를 해드릴 순 없지만 어, 좋았어요. 되게 쾌적하고 정말. 근데 확실히 제가 하루 전날에 예매를 해서 그런지 진짜 앞 칸은 다 자리가 나간 거예요. 그래서 맨 끝칸인 칠 호차에 진짜 자리가 몇 개 남아서 그 중에 하나를 예매를 한 거거든요. 꼭 예매를 하시고 오시길 바랍니다. 현장 발권할 수도 있어요. 현장 발권하는 그 부스도 있는데 제가 타려는 기차는 이미 매진이라고 떠서 예매를 할 수가 없었고 제 다음 열차, 다음 다음 열차는 예매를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전광판에 써 있더라고요. 제 옆에 있던 외국인 분들이 열 시 차를 타고 싶었나 봐요. 근데 매진이니까 막 예매를 못하고 되게 막 고생하는 거를 옆에서 봐가지고 여러분들은 하코네 프리패스를 예약할 때 로망스카도 바로 예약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편도로 천백오십 엔이에요. 저는 아예 로망스카도 왕복으로 예매를 다 했어요.
그리고 로망스카가 오른쪽 창가 좌석이 view가 되게 좋대요. 그래서 저도 칠 호차에 딱 하나 남아있는 오른쪽 창가 좌석을 예매를 했는데 view가 좋긴 좋더라고요. 근데 후지산도 보이고 그런다는데 제가 지하철에서 딴짓하다가 후지산 못 봤어요. 여러분들은 꼭 창가 좌석에 앉아서 후지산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진짜 저 빼고 다 에끼벤 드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침을 진짜 든든히 먹고 나와가지고 에끼벤 안 사 먹었는데 로망스카 타셔서 에끼벤도 드시고 후지산도 보시고 제가 못한 거를 여러분들은 다 하시길 바랍니다. 아, 이대로 더 누워서 자고 싶은데 너무 피곤하네요. 오늘이 좀 빡센 날인데 컨디션도 어제보다 오늘이 더 안 좋아요. 배도 너무 아프고. 그래도 힘내야겠죠? 여기까지 왔는데 힘을 내보겠습니다. 블러셔 하는 거를 너무 좋아해서 거의 메이크업의 팔십 퍼센트가 블러셔예요. 모르겠어요. 블러셔만 좀 강조되게 메이크업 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다른 건 아무것도 안 해도 블러셔는 꼭 합니다. 아, 나가야지 그래도. 나가야지. 음, 후다닥 빨리 메이크업을 하고 고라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코네 유모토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거기서 고우라역 가는 등산 절차를 타야 되니까 생각보다 꽤 삼십 분, 사십 분 간다 그래서 무조건 앉는 게 좋다고 하던데 앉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고라 삼 번, 사 번. 큐알코드 잘 찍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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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리 있냐고. 고라역 도착입니다. 이제 그걸 찾아야 돼요. 코인락, 어, 저기 있다. 이게 다 소운잔에 가는 사람들인데 저 케이블카에 다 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줄을 저도 서볼게요. 와우, 덥다. 와, 에어컨 안 나오는 완전 찜통 열차예요. 케이블카를 또 타야 됩니다. 이제 마지막 케이블카를 타고 오와쿠다니로 가면 돼요. 이것도 프리패스가 있으면은 그냥 바로 탈 수 있습니다. 아, 이만 오천 원? 어, 갖고 싶다. 헐.
조카를 사주고 싶지만 헉! 이게, 이게 만 오천 원이. 와, 이거 보세요. 여기가 아마 족욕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도 하시나 보네. 벌써, 벌써 무서운데? 벌써 무서운데? 네 개에 오백 엔? 오, 친절하게 한국어로도 써있네요. 온천 흑계란 네 개. 이렇게 굿즈도 팔고, 이거는 육백육십 엔? 여기도 마그넷을 파는구나. 응? 이것은 여우가면. 너무 귀여워. 이 평화의 문 토리 요거 하나 살까요? 그래도 일본에 왔는 기념으로 이거 하나 사야겠어요. 오백오십 엔이니까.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마그넷을 지금 처음 사보거든요. 옛날에는 이거 다 돈 아까워 약간 이러면서 안 샀는데 이번에는 사볼까.
돈 아까우면 뭐 어때요? 다 추억인데, 그죠? 옛날에는 진짜 이거 다 쓸데없는 거라고, 아, 필요 없는 거 왜 사냐고 약간 이런 마음으로 사고 싶은 마음을 막 이렇게 꾹 눌렀는데 이번에는 사보려고 합니다. 여기 아주 귀여운 게 너무 많아요. 아, 배만 안 아프면 저거 계란 먹는데 배가 너무 아파서 저는 꼭 마그넷만 사가지고 갑니다. 저는 이제 다시 케이블카를 타고 해적선 타러 갈 거예요. 해적선에서 후지산이 보인다고 하는데 저는 토겐다이 방향으로 갑니다. 방향 잘 보고 타셔야 돼요. 아까 일 번 쪽으로 가면 소운잔? 소운잔 쪽으로 가는 거예요. 저는 토겐다이항을 가서 해적선을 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 번으로 왔습니다. 타면 첫 번째 한번 이렇게 멈추는데 내리면 안 돼요. 그 다음 역이 토겐다이역입니다. 안녕. 여기서 절대 내리시면 안 돼요. 멀미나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야, 해적선 저거 탈 거예요. 예. 다음 배를 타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줄이 너무 길어서. 저 위에가 좋겠지? 지금 배가 아직 많이 안 고파서 하코네 신사 먼저 갔다가 밥을 먹을 거예요. 평화의 토리까지 보고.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여기 동네 분위기가 되게 평화롭네요. 되게 맛있어 보이는 집들이 진짜 많아요. 여긴 뭐야? 아, 게스트하우스네. 바람이 진짜 시원해요. 호수 옆으로 오니까. 되게 바다 같다. 호수가 아니라. 줄이 기네. 저는 줄을 서지 않을 겁니다. 그냥 이렇게 본 걸로 됐어요. 가까이서 보니까 좀 더 예쁘긴 하네요. 하지만 보는 걸로 됐다. 안녕. 저는 하코네 신사로 갑니다. 아이고야, 다들 끙끙 앓는 소리를 내는구만요. 와, 우와, 크다. 하코네 신사까지 다 둘러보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좀 전에 초코 아이스크림 하나 먹었는데 저기 평화의 토리 보고 걸어 올라오는데 갑자기 핑핑 돌아가지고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땀을 많이 흘려서 그런가? 뭔가 지금 몸이 안 좋아서 그런가? 약간 좀 걱정이 돼가지고 초코 아이스크림 사 먹으면서 좀 앉아가지고 한 십오 분 정도 쉬었다가 하코네 신사를 들러서 구경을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이만 가격이 이게 맞니? 어, 생각을 좀 해볼까? 너무, 너무 비싼데? 배가 그렇게 엄청 고픈 게 아닌데 저렇게 삼천 엔 가까이 주고 밥을 먹을 건 아닌 것 같아서 고우라역으로 넘어가가지고 그 근처에서 간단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허! 저 허허 벌판이 버스 정류장인가 본데? Oh my god. 저는 제트 공삼 번을 타야 돼서 여기 이 번에서 코와키다니 스테이션 여기로 갑니다. 분명히 알파벳 써진 버스는 전부 프리 패스를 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왜, 왜 돈을 내는 거지? 제가 뭘 잘못 이해한 걸까요? 일단 이 코와키다니 역에서 고우라역으로 갈 겁니다. 플랫폼 일 번이 고우라네. 소운점 방면. 하, 힘들어요. 오늘 이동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십삼 번. 여기 역 근처에 밥집들이 거의 다 닫아서 편의점에서 밥을 사 먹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디로 가야 되냐. 숙소를 찾는 것도 일이네요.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니 무슨 편의점도 없고 슈퍼도 없고. 제 숙소 찾았습니다. 예, 하코네 텐트. 아따 자유분방하네. 나 누르트로 누워서 술 마시고 있네.
チェックインですか？
はい、チェックインです。
はい。靴脱いでもらってこっちにお願いします。
はい。
こんにちは。チェックインですかね。
You from Korea?
はい。
え、You from Korea?
아,
すごい。今日から一泊ですね。
はい。
温泉のタスクがあるので、今お願いしてもいいですか。えっと、ひゃくごじゅうえん。
なんか予約してない。
えっと、あ、こっちは予約なし。
はい。
予約いらない。
はい。
えっと、私たちが、えっと、朝食、朝ごはんがなくて、えっと、シスターズカフェと系列のカフェがコーヒーキャンプってあの下のじゅっパーセント引き。
はい。はい。はい。あ、
で、ここがフリースペースで夜のじゅうじまで使えます。
はい。
で、ここが、えっと、シェアキッチン。にじゅうよじかん空いてます。で、えっと、こっちが、えっと、ヒノキ風呂。温泉。
温泉 です。
You can use 温泉。はい、どうぞ。
あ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だけですね、ここは。
うん、そうだよ。
はい。
一人。えっと、浴衣はレンタルでさんびゃくえん。
제 방은 이렇게 삼 번인데요. 두둥. 짜잔. 좋죠? 저 혼자 쓰는 곳입니다. 뭐야, 좋잖아. 대박. 약간 여기 이렇게 누워있으면 퍼펙트 데이즈 그 느낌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좋아요. 일단 이 큰 창으로 밖에 풀이, 나무랑 풀이 보이는 게 완전.
ご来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のキューアールコードを読んでいただいてご注文をお願いいたします。
맛있겠다. 음. 밥 먹고 들어와서 지금 들어 누웠거든요? 어이, 뭔가 너무 행복한데? 굿모닝입니다. 굿모닝. 음. 다시 하코네 유모토로 돌아가려고 해요. 원래는 여기서 시간을 조금 더 보내려고 했는데 비도 엄청 쏟아질 것 같고 그래서 일단 하코네 유모토역으로 일찍 넘어가려고 합니다.
小涌谷温泉場は桜とツツジの名所として知られております。
무사히 하코네 유모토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원래 세 시 십오 분인가? 열차인데 열차 시간 바꿨어요. 열한 시 삼십오 분으로. 무료더라고요, 바꾸는 거. 그래서 바꿔놓고 한 시간 정도 남아서 여기 카페에서 편집 조금 하다가 가려고요. すいません。
はい、お伺いします。
これはソールドアウトですね。
すみません。
これ。
えっと、ソールドアウトで、今こちらのサンドイッチのみとなっております。
ね、これとクリームソーダできますか？
はい。はい、大丈夫です。
はい。クリームソーダいつつとこれひとつ。
はい。
これカードできますか？
はい、大丈夫です。
あ、はい、お願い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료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열차 시간 남아서 기다리기엔 나쁘지 않아요. 바로 앞이라서.
失礼いたします。グッモーニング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失礼いたします。
신주쿠로 돌아가는 로망스카가 들어오고 있어요. 아, 이게 전망석인가 보다. 이 맨 앞에가. 지금 신주쿠로 가는 로망스카를 탔고요. 어, 아마 이 영상이 제가 일본에서 지내는 이 삼 개월의 대장정의 마지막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한 오 일 정도 남았는데 남은 날은 크게 하는 일은 없고 그냥 집 정리하고 청소하고 뭐 이런 일들을 하면서 보낼 것 같아서 딱히 영상을 찍을 만한 일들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찍었다는 점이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신기해요. 되게 다양한 각도로 다양한 이야기를 다양한 영상과 함께 담아보려고 했는데 많이 부족했더라고요. 제가 편집을 하면서 보니까. 그래도 찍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는 만족스럽기 때문에 한국에 가서 또 여기저기 다니면서도 영상을 찍을 텐데 그때는 조금 더 다양한 이야기들을 담아봐야죠. 물론 도쿄보다 더 다양한 에피소드가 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살고 있는 익숙한 동네니까 서울은 그래도 또 이야기를 잘 담으면 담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아무튼 저의 이 하코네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 일본 삼 개월간의 이 대장정을 지켜봐 주신 것도 너무 감사드려요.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 순간에 구독자가 한 삼백구십 명을 이제 막 넘었더라고요. 저는 저를 봐주시는 분들이 삼백 명을 넘는다는 것도 너무 신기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기도 하고 눈물이 날 것 같지만 잘 참아볼게요. <laughs> 정말 처음에는 거의 우는 거밖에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뭐 울고 웃고 때로는 무기력하게 있고 뭐 이런 영상들이 대부분이었지만 그것마저도 좋게 봐주시고 좋은 이야기들을 해주시고 댓글 같은 걸로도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그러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하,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신주쿠로 넘어가서 밥을 먹고 집으로 갈 거예요. 이것저것 정리할 게 좀 많아가지고 그런 거를 하면서 한국 갈 때까지 조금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 한국 돌아가서도 뭐 재밌는, 재밌진 않으려나? 카페 같은 거를 워낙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새로운 카페가 생기면 꼭 가보는 편이거든요. 그런 카페를 담는 것도 좀 담아보고 그냥 제가 사는 것도 좀 담아보고 한국 가서도 이런저런 거를 잘 담아볼게요. 그러니까 일본 여행기가 끝났다고 저를 잊지 마시고 한국에서 잘 지내는 모습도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
小田原の次は伊勢原。